안녕하세요. 사진작가 김명중, 엠제이 킴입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자영업자들을 응원하기 위해 저 김명중과 소상공인을 위한 플랫폼 상인장터가 함께 힘을 합쳤습니다. 이름하여 소상공인 희망 캠페인. 위기와 좌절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다시 재기에 성공하신 여러 사장님들의 소중한 이야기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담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소상공인 희망 캠페인을 통해 다시 도전하시는 사장님들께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소상공인 함께 화이팅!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모든 저희 제품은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바깥으로 견주하고 같이 나와서 삶을 즐길 수 있으면은 얼마나 좋을까.
네. 네, 네.
그 가방이 우리 가방으로 인해서 했으면 좋겠고 그게 우리의 진심이다.
네. 아, 맞아요.
그거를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었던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반려동물 용품을 제조 판매하고 있는 견체공학의 대표 이승재라고 합니다. 저는 여성 위생용품 회사에서 예, 그 근무를 했었고요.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대표님?
어, 어렸을 때는 야구 선수였습니다.
아, 약간 운동선수 느낌도 나긴 나.
그래서 가게 된 게 그 이제 그 생리대 회사입니다.
아, <laughs> 어, 대박. 어, 야, 진짜 파란만장하네, 파란만장해. 어떻게 하다가 그러면 그 견체공학에 대해서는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제가 그 회사에 있으면서 비행기를 미국 가서 사올 정도로 그 소득 수준이 좋았어요. 급여, 급여 수준이.
오, 어.
회사를 그만둔 거는 그래도 새로운 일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좀 재밌게 살고 싶어서 그 퇴사를 한 것도 있는데, 아, 이렇게 가는 게 맞나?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이제 퇴사를 결심하고 이제 나오기 전에 이제 저와 지금 파트너로 같이 일하는 신채민 이사에게 우리 같이 일을 한번 해보지 않을래?
뭘? 무슨 일을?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한번 해보자. 근데 그때 신채민 이사는 어, 슈나우저 강아지를 제가 처음 만났을 땐 두 마리를 케어하고 있었어요.
그때 저도 좀, 음, 저희 강아지가 둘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첫째 강아지가 갑자기 아프기 시작을 하면서 너무 좋아했던 내 강아지인데 그 강아지가
음. 음. 음.
이제 하늘나라 가니까 음, 너무 슬픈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음.
그 친구를 보내고 제가 되게 많이 후회를 했거든요.
음.
남겨진 그 아이를 보다 보니까 내가 걔한테 해준 게 없는 거예요.
음.
하늘나라 간 애한테 바쁘다고 어, 얘랑은 그래도 잘 살았으면 좋겠고 얘가 떠날 때는 내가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있던 차에 이제 저희 대표님이 어, 강아지 쪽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그래서 저희 아이한테 제일 먼저 해주고 제일 이제 오래 같이 있으면서 행복한 삶을 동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이런 생각 때문에 어, 그래.
음.
그럼 내가 어떤 기술력이나 뭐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또 무-, 무대뽀로 그냥 고 할 수 있겠다.
음.
이 사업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반려견을 위해서 무언가가 되긴 되겠다 라고, 어.
네, 저처럼. 네.
반려견에 대한 무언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갖고 시작을 하셨어요.
네.
그 시작하셔갖고 진행이 된 과정이 어떻게 된 건지.
십육 년 삼월에 우리 해외 전시회를 가서 한번 보자. 신채민 이사는 다, 아, 강아지하고 같이 이제 다니기를 원하고, 강아지가 들어갈 만한 마땅한 가방이 없고, 그리고 허리 디스크 환자라 다른 뭐 이렇게 한쪽으로 매는 가방 이런 거는 되게 힘들어해요.
음.
그리고 저는 그때 강아지를 데리고 메고 산을 가고 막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도쿄에 이제 반려동물 그 펫쇼에 가서 거기서 이제 운명적인 부스를 하나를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아마존을 통해서 주문을 해서 그거를 남아있는 둘째한테 사용을 해봤죠. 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둘째 아이가 거부감이 좀 심한 아이, 아이였는데 거부를 안 하고, 그래서 이제 수의사한테 물어보니까 어, 괜찮다, 사용해도. 그렇게 해서 이 회사에 메일을 보냈더니 흔쾌히 물건을 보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물건을 받아서 이제 이 저희가 물건을 수입하는 회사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게 어부바 가방의 시, 원조가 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그게 그냥 쉽게만 이렇게 쭉 진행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사업하면서 up and down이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많았죠. 이천십육 년 당시만 해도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도 강아지는 걷게 해야지, 강아지를 왜 매? 뭐 이런 시선. 그 다음에 강아지에 대해서 신채민 이사도 강아지를 슈나우저만 키워봤기 때문에 다른 견종에 대해서는 경험이 없고, 그래서 저희가 일하다 말고 애매하면 그냥 가방을 가지고 갔어요.
어, 음, 음, 음,
네, 그래서 일하다 말고 뭐 김포도 가고 그, 그때 전국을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야, 이거 돈 버는 거 되게 쉽네. 어, 사업 되게 쉽구나.
어,
그리고 저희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다섯 시까지 택배만 싸는 거예요, 계속.
아, 아,
그렇게 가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두 번의 큰 그 리콜을 저희가 한 적이 있어요. 물건을 받아서 판매를 했는데 일주일 만에 컴플레인이, 동일 컴플레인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를 중단하고 원인을 찾았더니 가슴에 스트랩이 이렇게 빠지는 거였는데요.
음, 음, 음.
배낭 보면 가슴 채우는 스트랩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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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파이프에서 빠져요. 어, 한 번은 지퍼가 터져갖고 강아지가 떨어진 적도 있어요.
헉!
근데 그걸 갖다가 미국의 본사에다 얘기를 하면 얘네들은 그냥 입을 닫아요.
예,
야, 너네가 리콜해놓고 너네가 알아서 책임져.
음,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그러다가 그 시월 달인가에 카피 제품이 중국에서 나왔고요.
음, 음.
그걸 이제 막 사람들이 수입하기 시작했고,
어,
그리고 또 심지어 병행 수입까지 이제 들어오면서 저희가 쌓아놓은 가격대를 깎아서 자기들끼리 이제 먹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어, 어,
근데 저희는 가격에 대한 거를 고수를 하고 싶었고 그거를 그들 따라서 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고
어, 어, 음,
그래서 아, 그 전까지는 야, 우리 주변에서 야, 이런 거 가방 이거 뭐 그냥 뭐 만들기 어려운 거 같지도 않은데 너네가 만들어서 팔어 뭐하러 수입해 이러면 이랬는데 시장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죠.
음.
저희가 정말 많이 울고 둘이서 <laughs> 많이 울고 아, 사업을 접어야겠다. 이 정도로.
그 정도로?
네, 통장이 거의 빵이에요, 계속.
음,
강아지 사료 살 돈이 없는 거예요.
네, 사료 살 돈이 없었어요.
어,
저희 아들이 고등학교를 들어갔는데요.
음,
등록금을 못 내줬어요. 저는 완전히 다운이 돼 있고 완전히 그냥 따, 땅을 파고 내려갔어요, 그때. 진짜.
음, 음,
한 두 달 정도는 진짜 거의 막, 어, 이게 우울증인가 할
음, 음,
그냥 저는 그때 대표님이 자살하면 어떡하지?
정도로 되게 힘들었어요.
어, 그 정도로.
네, 그런 상태였었어요. 이분의 삶이 완전히 망가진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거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그거를?
뭐를 해도 부정적이었던 그런, 어, 감정이 꽉 들어차 있, 차 있었을 때여서 힘이, 없-, 힘이 없었죠.
어.
비협조적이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신채민 이사가 어, 와디즈를 한번 해보자 그러더라고요.
아, 펀딩을.
예.
그 위기가 기회일 거야.
음.
그 와중에 뭔가는 해야 되는데 그럼 돌파구를 뭘로 찾지? 그래도 시도하지 않은 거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 보면은 그래도 때, 때로는 시, 시도 자체가 어떤 이슈를 만들 수도 있고 그거를 우리가, 어, 진정성을 보여준다면 그게 거짓이 아니니까 그거에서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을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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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겉으로 보기엔 너무 멀쩡한 아이인데 속으로는 그러니까 우울병이라고 하는 게 우울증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진 않잖아요.
음. 음.
그런 아이들이 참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우리나라에. 그럼 그런 아이들이 집안에만 있지 않고 바깥으로 견주하고 같이 나와서 삶을 즐길 수 있으면은 얼마나 좋을까.
음, 음. 음. 네. 네, 네.
그 가방이 우리 가방으로 인해서 했으면 좋겠고 그게 우리의 진심이다.
네. 아, 맞아요.
그거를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었던 거예요.
아, 아.
네, 그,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다 반영해서 우리 제품을 만들어야겠다.
음.
이제 디자인을 시작했죠.
아.
그때 이제 신채민 이사가 한, 한 삼, 사 개월 동안 그 막 인터넷을 뒤져가면서 뭐 가방에 대한 공부를 한 거예요. 디자인 계속 어, 벤치마킹하고.
음. 음.
그래서 저희만의 이제 디자인이 나왔죠.
음.
그래서 그게 이천십팔 년도 구월 달에 이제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어. 네.
그리고 와디즈를 통해서 다시 이제 저희 가방이, 어부바 가방이 어, 다시 이제 이렇게 어, 마케팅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피가 다시 돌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주문량이 점점점 늘어나고 이런 과정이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이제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했죠.
음. 음. 음.
기존 고객들이, 보고 있던 고객들이 저희가 힘들어지는 거를 아셨어요.
음.
아시고 나서 없어지지 마.
<laughs>
음.
우리가 응원해줄게. 뭐 이러면서 이제 펀딩도 해주시고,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
음.
고마운, 감사한 분들이죠.
그런 이제 에너지가 이제 받아지면서 저희가 그 힘으로 이제 뭔가 에너지를 이제 탈 수가 있었던 거죠.
어.
<laughs>
예.
제 생각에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네.
음.
성공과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막혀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뚫고 나가기 위해서 내가 오늘은 무엇을 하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모든 사람들은 다 어려움이 있고 모든 사람들은 다 실패라는 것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 상황에 내가 무엇을 해서 이걸 돌파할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성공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기가 하는 사업 안에 내가 사람들을 또는 동물을, 지구를 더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고 싶다라는 진정성이 을 가지고 그것을 한다면 와디즈라는 어떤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팬들층이 형성이 되고 서포터들이 형성이 되고 당신들 진정성 있게 그렇게 일을 하셨는데 저희가 도와줄게요 라는 사람들이 한 명씩 나타나면 얼마나 그 사업하는 사람으로서 그게 정말 감동이 되고 느리지만 꾸준히 성장을 조금씩 하고 있으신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뭔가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는 이렇게 불투명한 상태였는데 지금은 명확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은 뭐 불안한 거는 없어요.
음, 음,
모든 저희 제품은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같이 나가야지 라고 하면서 어부바 가방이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번에는 아이가 늙어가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눈에 노화가 와서 이제 백내장처럼 하얗게 변하는 게 보이거든요.
음,
그러면은 자외선을 좀 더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도구를 개발을 해보면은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고글이 이제 탄생이 되었어요.
음, 음.
잘 돼야 됩니다.
갑자기 live commerce가 돼서 여러분, 자, 우리, 어, 선글라스 나옵니다. 선글라스. 자, 지금, 어, 뭐 판매 거의 뭐 임박, 마감 임박. 그 아까 말씀하신 진정성이라는 것이 그 가운데 사업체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전해진다면 많은 사람들이 또 응원하시고 할 것 같아요. 대표님에게 이제 한마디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삶을 살면서 정말 올라도 가보고 내려도 가보고 웃어도 보고 넘어져도 보고 울어도 보고 많은 경험을 하셨잖아요.
네. 네.
경험이라는 거는 돈 주고도 사지 못하는 게 못할 만큼 정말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을 갖고 계신 분으로서 나도 어려운 일을 겪었으니 지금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나 무엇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또는 어려운 시간을 겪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좀 약간 본인만의 노하우나 그런 걸 바탕으로 어, 응원을 좀 하자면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
네.
한마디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진짜 뭔지 그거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그게 되게 어렵거든요. 제가 지금, 어, 이렇게 한 육 년째 오다 보니까 내가 확신이 없는 길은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꼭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면 거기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시고 힘드실 거예요. 그 공부하는 과정은 힘들지만 물이 백 도에서 끓을 때, 끓지만 구십구 도에는 끓지 않잖아요.
음.
지금 어, 여러 대표님들 그리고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예비 대표님들도 구십구 점 구 도일 수 있습니다. 잠깐만, 그 순간만 참으면 분명히 백 도가 돼서 물이 끓을 거예요.
음.
그리고 저희도 지금 구십구 점 구 도 정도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마음으로 제가 드린 말씀처럼 좀 긴 호흡으로 공부하시면서 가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음. 음.